그동안 비가 오지 않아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제가 보니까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았어요. 옮겨 심어놓은 고추 모종도 힘들고, 그리고 겨우 싹을 내었던 어린 새싹들도 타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반가운 비가 월요일 날 내리긴 내렸는데 많이 왔습니까? 조금 왔습니까? 조금 왔습니다. 해갈에 못 미치는 아주 적은 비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주 적은 양의 비였지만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적은 비였지만 그 잎사귀 빛깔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처진 줄기에는 힘이 생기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든 삶의 자리지만 하나님의 한 방울 은혜만 임하게 되면 어렵고 힘들지만 견디고 이기고 마침내는 다시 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밤 예배의 자리를 통해 이슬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의 이슬에 젖을 때에 다시금 우리는 일어날 수 있고 소망으로 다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자리를 통하여 은혜의 단비로 적셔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지하 감옥에 갇힌 요셉에 관한 내용입니다. 꿈의 사람 요셉이 왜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까? 억울한 누명 때문이에요. 이 보디발 사모님이 하지도 않았던 그 일 억지 누명을 씌워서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특별 감옥에 수감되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왕의 죄수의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하던 어느 날 고위 관리 두 사람이 그곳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누구죠? 떡 맡은 관원장, 또 한 사람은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한날 동시에 꿈을 꾸게 되는데 두 사람 모두 꿈이 심상치가 않은 겁니다. 너무 선명하고 분명해 이 꿈에 뭔가 의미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꿈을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요셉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해몽값을 이 두 관리에게 요구하는데 값이 비싸요. 얼마를 요구했을 것 같습니까? 우리 본문 14절의 말씀을 통해 요셉이 해몽값을 얼마를 요청했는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자, 시작. 당신이 달달시켜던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요셉이 요구한 그 해몽값이 얼마입니까? 만약 잘 되거든 나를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만약 잘 되거든 이 감옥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해몽값은 나를 잊지 않고 감옥에서 건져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셉이 꿈을 해몽해 준 대로 3일 후에 이 바로 왕의 생일날 특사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감옥에 수감되었던 그 사람들을 특별한 날 이렇게 풀어주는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요셉이 해몽해 준 두 사람 중 한 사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생일날 특사로 사면을 받고 옛 지위로 복직되게 되었습니다. 특사로 풀려나던 날 이 술 맡은 관원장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요셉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참 신통하다. 참 신기하다. 그러면서 복직이 되면 자신에게 도움을 준 요셉을 감옥에서 반드시 건져주리라는 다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본문 23절 말씀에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바빠서 그랬는지 아니면 일부러 그랬는지 알 수는 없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그를 잊었더라. 요셉을 까마득히 잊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요셉은 불행 끝, 이제부터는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꿈을 해몽해 준 그 값으로 술 맡은 관원장이 나를 위해서 탄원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를 감옥에서 빼내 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이 요셉 가서 이렇게 면회하고 왔잖아요. 면회했는데 요셉이 기쁘고 상기돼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요. 이제 불행 끝 행복이 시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잠을 안 자요, 밤에. 그동안 얼마나 억울하고 가슴이 아팠던지 지난 그 시간들을 기억하면서 그 눈에 뜨거운 눈물이 쭉 흘러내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오지 않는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그러면서 감옥을 나가면 가장 먼저 어떤 음식을 먹을까? 그리고 누구를 만날까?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일을 시작할까? 기와집을 세웠다가 헐었다가 이 요셉 청년이 잠을 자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어떻게 찾아오고 말았습니까? 금방 올 줄 알았던 기별은 영영 오지 않고 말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지만 꼭 올 줄 알았던 기별은 오지 않고 그렇게 속절없이 시간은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한 일주일은 기다린다고 치지만 그 시간이 한 달, 두 달, 그러다가 이 41장 1절에 보니까 얼마의 시간이 흘렀습니까? 만 2년 후에 2년이 지나고 말았습니다. 이 2년 동안 오지 않는 소식 때문에 요셉은 어떤 감옥 생활을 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저 같았으면 그 사람에 대한 배신으로 몸서리를 쳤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고. 그때 나에게 부탁할 때는 언제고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른다고 하더니 어쩜 그럴 수가 있느냐고 그 사람을 욕하고 저주하며 원망하는 삶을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그 술 맡은 관원장만 원망하겠습니까? 하나님도 섭섭하지요. 하나님 살아계시기는 한 겁니까? 내가 해와 달과 별들이 내게 절한다면서요. 그 형들의 곡식단이 나에게 고개를 숙인다면서요. 하나님, 저 그거 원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감옥 속에 가두어두면 저에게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이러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누가 봐도 요셉은 아파하고 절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배신감과 거절감으로 괴로워하며 다시 만난 실패 앞에서 몸부림을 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 그 2년여 시간 동안 이렇게 살지 않았더라고요. 요셉이 원망과 좌절하며 불평하며 저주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이어지는 창세기 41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창세기 41장 16절을 통해서 요셉이 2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이 말씀은 관원장의 실패를 경험한 이후에 바로 앞에 선 요셉의 모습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무슨 의미입니까? 요셉은 여전히 믿음 위에 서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는 요셉입니다.
여러분, 누가 봐도 요셉은 또다시 찾아온 인생의 실패의 쓴 잔을 마시면서 괴로워하고 좌절해야 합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과 불만으로 망가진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믿음에서 멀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어느샌가 그 아픔과 실패를 털고 일어나 믿음 위에 온전히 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요셉은 누가 봐도 좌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에서 미끄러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실패를 털고 다시 일어나 믿음 위에 서 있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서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요셉은 실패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실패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실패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실패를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는 좌절이며 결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다르더라고요. 요셉은 실패가 결론이 아니라 응답의 자리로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 실패가 언제나 과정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돌아다 보니까 끊임없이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형들의 시기로 구덩이에 던져지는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실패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덩이에 던져진 실패를 애굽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옮겨가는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수 감옥에 갇히는 완벽한 실패를 요셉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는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완벽한 실패의 자리에 요셉이 있습니다. 절망적인 결론처럼 보여지지만 요셉이 만난 실패는 언제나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요셉은 이 실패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막히고 다시 막히지만 다시 실패 앞에 다시 일어서고 또 일어섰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리고 마귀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실패가 과정이 아니라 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패를 결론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는 끝이라고, 이제 인생 끝났다고 우리를 주눅들게 하고 낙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믿음에서 미끄러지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실패를 언제나 결론이 아니라 그 실패를 과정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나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십시오. 약속의 땅으로 나가는 그들도 내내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실패가 결론이 아니라 그 실패가 언제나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가로막는 절망을 실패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먹을 것이 없는 굶주림의 실패를 경험했고 마실 물이 없는 목마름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런 대적들의 기습 공격을 당하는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경험한 실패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경험한 실패는 언제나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앞이 막히는 홍해에서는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실패 앞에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은혜를 고백하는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광야를 걷는 내내 절름거리고 아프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그 실패를 결론이 아닌 약속의 땅으로 가까워지게 하는 과정이 되게 해주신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실패의 과정을 통해 마침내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세우시고 마침내는 실패의 의미를 우리도 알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인생에 찾아온 실패 앞에서 큰 좌절과 낙담을 경험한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죽을 만큼 마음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춘기 자녀를 통해 인생의 살맛을 잃어버린 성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아이들을 3명 키워보지만 아이들 속 뒤집어 놓으면 인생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한 그럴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살아온 삶의 자리에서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해 그 자리가 실패처럼 느껴지는 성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생각하지 못했던 질병의 발견으로 인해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인생의 실패를 경험한 성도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상처와 배신으로 인해 정든 교회를 옮겨야만 하는 신앙의 실패를 경험한 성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과 실패의 시간을 만났든지 간에 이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는 우리 하나님의 과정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길지 않은 저의 삶의 자리를 돌아봐도 하나님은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데, 돌아보면 열고 열고가 아니라 항상 실패를 통해서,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나아가는 과정으로 사용해 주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장신대를 가는데도 남들은 한 번, 두 번에 가는데 저는 세 번 만에 갔습니다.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목사고시를 볼 때도 남들은 한 번, 두 번에 붙는데 설교만 세 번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사역지를 구할 때도 얼마나 많은 거절감과 막힘의 시간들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의 모든 실패를 항상 하나님의 선으로 나아가는 과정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신대원을 떨어지는 실패를 통해 성경 박사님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목사고시 설교 세 번의 실패를 통해 부단히 설교에 대해 연구하고 몸부림치는 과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임직을 지원할 때마다 거절당했던 그 실패는 바로 너무나도 사랑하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과정이 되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실패는 막힘도 아니고 결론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실패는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마치는 그 실패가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시간 실패에 대한 의미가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실패를 끝이라고 이야기해요. 실패를 마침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셉의 삶을 봐도 그렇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을 봐도 그렇고, 저의 삶을 봐도 그렇고, 실패는 결론이 아니라 언제나 응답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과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옹졸한 내 뜻은 내려놓게 하시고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열리는 시간, 그때가 바로 실패의 자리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 실패의 자리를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 가운데로 힘있게 믿음으로 일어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이 시간은 주 은혜를 우리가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마음을 보시네. 주님 나의 눈물을 아시네. 홀로 울던 그 밤을 아시네. 그 실패와 그 눈물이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실패와 어려움의 자리를 지금 지나고 있더라도 이게 끝이 아니라 결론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마음속에 품으시고 과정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다시금 이 찬송 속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다시 한번 합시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내 힘을 나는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